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의 여왕 보드퀸입니다. 오늘은 Take It Easy를 가져왔는데요. 이 Take It Easy는 진정해, 마음을 편히 가져, 뭐 이런 뜻인데 우리가 지금 진정할 수가 없죠. 이 타일을 적절한 곳에 잘 배치해서 점수를 높게 받아야 돼요. 어떻게 점수를 높게 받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게임은 8세 이상 20분 정도 소요되고요. 1명에서 6명까지도 이용 가능한 게임입니다. 보드게임 지도자 선생님들이 짠! 이 제품을 많이 찾으세요. 왜냐면 원래 라벤스부르거에서 이 제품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판매 중이 아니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2005년이라고 써있네요. 아직 미개봉인데 한번 이것도 개봉해보고 지금 새로 나온 것도 개봉해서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게임판과 게임 타일이 인원수에 맞게 이렇게 색깔별로 나눠져 있네요. 노란색, 주황색, 청록색, 파란색, 자주색, 보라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전 거와 사이즈를 비교할 텐데요. 자, 이게 새로 나온 거고 이게 예전 거예요. 딱 봐도 사이즈가 작죠? 아, 그러면 타일도 많이 차이가 나겠네요. 여기는 검정색, 보라색, 청록색, 갈색, 자주색, 파란색이 있어요. 먼저 보라색 타일을 비교해 볼게요. 이게 이번에 나온 타일입니다. 이게 예전 타일이고요. 색깔 그림이나 크기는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 모양도 우두두둘해서 눈에 잘 안 띄죠? 이번 거고 이게 예전 거예요. 타일 크기는 여기 꼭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비교를 해보니까 자, 요즘에 나온 게 조금 더 커졌어요. 그리고 이거 예전 거는 좀 작아졌고요. 자주색, 요게 더 진하고 요건 좀 밝아요. 그 다음에 파란색, 이것도 밝고 여기는 좀 진하죠? 청록색 역시 밝고 좀 진한 색이에요. 이제 좀 바뀐 색깔이 있어요. 바로 이 노란색과 주황색이고요. 검정색과 이 갈색이에요. 자, 이 두 색은 좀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갈색 색깔이 바뀌었고요. 노란색이 나오고 이제 이건 검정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일을 놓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요게 더 정리가 눈에 더 잘 보이겠죠? 요거는 배치가 예쁘진 않네요. 저처럼 라벤스부르거 제품 좋아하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나온 것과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걸 알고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바닥 타일과 자신의 색깔에 맞는 타일을 받습니다. 그러면 먼저 선부터, 그러니까 진행자가 될 거예요. 진행자는 자신의 타일을 이렇게 다 뒤집어 주세요. 섞어서 놓고 랜덤으로 하나를 뽑아서 이 번호를 불러줄 텐데요. 숫자가 잘 보이게 세로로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요. 그러면 불러줄 때 9, 6, 4라고 불러주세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이 숫자를 듣고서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타일을 찾을 거고요. 이렇게 랜덤으로 아무 곳이나 배치를 하면 되고요. 역시 진행자도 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다 배치를 하면 점수 계산을 할 텐데요. 점수 계산하는 방법이 중요해요. 그래서 타일을 배치할 때 어떻게 배치해야 되는지 관련이 있습니다.
똑같은 색의 한 줄이 다 같은 숫자로 이렇게 연결이 시키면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곱셈이에요. 9단으로 이렇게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9, 5, 45. 45점 점수가 받아요. 세로랑 그 다음에 이렇게 옆에 사선 이것도 보여야 되고요. 이쪽 사선 이렇게 해야 돼요. 세 군데로 합산을 해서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데요. 먼저 계산해 볼게요. 1단이 3개예요. 그러면 이거는 3점이죠. 자, 그런데 여기는 1이 나오다가 끊겼어요. 그럼 점수가 없습니다. 자, 이건 9단인데 5개니까 45점. 자, 그리고 5단이 5, 4, 20. 9단이 3개, 9, 3, 27. 2단 3개, 2, 3은 6, 7단. 자, 그러면 28점. 자, 그리고 2단은 안 됐어요. 여기 색깔이 안 맞았죠? 그리고 6단은 하나, 둘, 셋, 넷, 4개가 맞았어요. 6, 4, 24점. 7단 역시 색깔이 안 맞아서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총 점수는 153점입니다. 최고 점수는 307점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만약 혼자서 게임을 하신다면 이렇게 뒤집어 놓고 랜덤으로 하나를 뽑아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혼자서도 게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변형 규칙이 있는데요. 변형 규칙은 이 타일을 첫 타일은 원하는 곳 아무 곳에나 배치할 수 있는데요. 두 번째 타일은 이 첫 번째 놓은 타일과 맞닿게 꼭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점수가 더 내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해와 달 그림을 이용해서 배치하는 건데요. 첫 번째 타일은 아무 곳에나 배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번째 타일을 뽑았을 때도 같은 달 모양이 나온다면 그 타일에 인접하게 붙여야 됩니다. 이렇게 달달 붙여야 되고요. 해 모양의 타일이 나오면 다행이죠. 그러면 원하는 곳 아무 곳에나 붙여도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타일이 또 달이 나오면 달에 붙여주고요. 해 모양이 나오면 해 타일과 연관되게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변형 규칙 두 가지를 이용해서 게임을 즐겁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Take It Easy 예전판과 비교해서 보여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